이제 곧 다가오는 여름, 여름에 당연히 생각나는 제품 중 하나가 당연히 선풍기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선풍기 중에서도 이런 거 말고 탁상용 선풍기 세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저는 뭘 사든 디자인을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일단은 이뻐야지 손이 많이 가고 또 그만큼 자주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데스크테리어가 유행인 지금 책상 위에서 이쁘고 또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쁜 디자인의 가성비 탁상용 선풍기 세 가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른 아이티를 쉽고 간단하게 반갑습니다. 심플입니다. 오늘은 제 기준 가성비도 좋고 디자인도 이쁜 탁상용 선풍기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사실 요즘 데스크테리어라고 해서 책상을 이쁘게 꾸미는 게 정말로 유행인데 아무리 더워도 내 책상의 분위기는 망칠 수 없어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 제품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첫 번째 제품은 퓨네스 탁상용 선풍기입니다. 일반적인 선풍기와는 다른 디자인과 느낌을 주는 제품인데요. 블랙 컬러와 함께 심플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위아래 삼백육십 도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 책상 위에서 사용하기에 좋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연결을 하면 작동이 되는데요. 처음 제품을 사용했을 때 제품이 작고 또 풍량 조절 버튼이 없어서 바람이 너무 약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생각보다 풍량이 약하지 않았고 책상 위에서 충분한 풍량을 보여줬습니다. 또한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책상 어디에든 편리하게 배치가 가능하고 위아래 각도 조절도 가능하기 때문에 손에 땀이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손 쪽으로 바람이 불게 사용할 수도 있고 얼굴 쪽이든 몸 쪽이든 어느 방향이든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저는 맥북으로 영상 편집할 때 발열을 조금이나마 잡고 싶어서 이렇게 사용하기도 합니다. 정리를 하면 디자인도 이쁘고 성능도 준수한 선풍기인데 가격이 정말로 착합니다. 쿠팡에서 만원대 구입이 가능한 제품인데요. 블랙 데스크테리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심플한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입을 해서 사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마이디 미니 탁상용 선풍기입니다. 이 제품을 구입한 가장 큰 이유는 역시 디자인인데 저는 이렇게 투명 제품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이쁘니까요. 그런데 투명 선풍기 이건 못 참죠. 심지어 디자인도 일반적인 선풍기 디자인이 아니고 이렇게 투명판에 선풍기가 붙어있는 디자인인데 디자인 하나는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각도 조절도 되고 후면을 살펴보면 삼 단계 풍량 조절과 한 시간, 두 시간, 네 시간 타이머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크기가 작기 때문에 책상 어느 곳에 놓아도 사용하기에 용이했고 투명 디자인이기 때문에 어디에 놔도 정말로 이쁜 디자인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다만 투명판이 깨질 것 같은 걱정이 들어서 휴대용으로 사용하지는 못할 것 같지만 책상 위에서 이렇게 노트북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거나 얼굴 쪽, 몸 쪽 혹은 키보드 쪽으로 방향을 설정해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디자인과 효율성 모두 잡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 조금 안되는 가격으로 구입이 가능하니까 저처럼 투명 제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입을 해서 사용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 세 번째는 휴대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GEGEI 미니 선풍기입니다. 일단 레트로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다양한 색상 중 선택이 가능한데요. 정말로 작은 제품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휴대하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선으로는 네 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고 다만 C타입으로 충전을 못하는 것은 아쉽지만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또 책상 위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레트로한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로 좋은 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소음은 조금 큰 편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 가격은 만 삼천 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는 레트로한 디자인을 좋아하고 또 휴대용으로도 사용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구입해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성큼 다가온 여름을 대비해서 책상 위에서 사용하기 좋은 디자인도 이쁘고 가성비 좋은 선풍기 몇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 물론 제품을 구입할 때 성능을 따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내 취향에 맞는 제품들로 책상을 한번 채워보는 것은 어떨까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제품 가지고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저는 심플이었습니다. 그럼 안녕!